현역가왕 2의 첫 방송이 임박하며 트로트 팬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팬덤의 영향력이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팬카페 회원 수가 참가자들의 성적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논의가 뜨겁습니다. 팬덤의 규모와 충성도가 곧 우승 후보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로 떠오르고 있는 지금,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이번 팬카페 회원 수 순위를 논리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팬카페 회원 수와 우승 가능성의 상관관계. 현역가왕 시리즈는 단순한 노래 경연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팬덤의 지지와 투표가 직접적인 결과로 이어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에 참가자의 인기와 팬덤 크기는 대회 결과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팬카페 회원 수 데이터를 보면 최우진, 진해성, 에녹 등 상위권 참가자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최우진과 진해성의 경우 회원 수 격차가 불과 193명으로 팬덤 경쟁이 극도로 치열한 상황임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이 정도의 격차는 방송 중 특정 무대의 임팩트나 팬덤의 투표 참여율에 따라 언제든 뒤집힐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결국 팬카페 회원 수가 많다고 무조건 유리하지 않으며 팬들의 적극성과 결속력이 승패를 좌우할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상위권과 중위권, 그리고 하위권의 희비. 팬카페 회원 수상위 10위 안에 든 참가자들은 비교적 안정적인 팬덤을 보유하고 있지만 중위권과 하위권 참가자들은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예를 들어 황민호와 나태주는 10위권에 턱걸이했지만 팬덤의 결속력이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팬덤이 숫자로는 상위권에 들지만 투표 참여율이나 실시간 방송 반응에서 소극적이라면 상위권 진입은 단기간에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김종현이나 최수호처럼 중위권에 속한 참가자들은 팬카페 회원 수가 준수한 편이지만 다른 상위권 참가자들과 비교했을 때 그 차이가 두드러집니다. 전문가들은 이들 중위권 참가자들은 자신의 매력을 극대화해 팬층을 확대하거나 기존 팬들의 투표 참여를 독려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팬덤의 급성장 가능성, 변수는 무엇인가? 팬덤의 급성장은 항상 대회 결과를 뒤흔드는 변수로 작용해왔습니다. 과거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도 특정 참가자가 독창적인 무대나 감동적인 사연으로 급부상하며 팬카페 회원 수와 투표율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사례가 많습니다.
무대 퍼포먼스. 참가자의 독창적인 무대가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면 팬카페 회원 수는 물론 대중 투표에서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감동적인 이야기. 참가자의 개인적인 스토리, 예를 들어 극복 서사나 가슴 뭉클한 사연은 팬덤 확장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SNS 활동. 팬들과의 소통이 활발한 참가자는 팬덤을 더 빠르게 성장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송민준과 김수찬은 아직 팬카페 회원 수에서는 중위권에 머물러 있지만 무대에서 강한 임팩트를 준다면 급부상이 기대됩니다. 전문가들은 중위권 참가자들은 방송 초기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겨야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팬카페 회원 수는 현역가왕 2의 참가자들에게 있어 중요한 지표임은 분명합니다. 회원 수는 참가자가 이미 확보한 팬덤의 규모를 보여주는 숫자로 프로그램 초반 팬들의 관심도를 반영합니다. 하지만 이 숫자가 대회에서의 성적을 절대적으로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점에서 팬카페 순위의 함정이 존재합니다. 팬카페 순위는 가수의 잠재적 지지 기반을 나타내지만 그 기반이 실제 투표와 지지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방송 진행 중에는 팬들의 실시간 반응, 참가자들의 무대 전략, 그리고 제작진이 만드는 서사가 더 큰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복잡한 생태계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팬카페 회원 수가 많다는 것은 참가자에 대한 기본적인 관심과 충성도 높은 팬층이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숫자가 항상 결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최우진이 32,515명으로 팬카페 회원수 1위를 차지했지만 투표에서 그가 1위를 유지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팬덤 크기와 활동성의 괴리. 팬덤 크기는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은 팬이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하고 프로그램 내외에서 활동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대형 팬덤이라 하더라도 내부 결속력이 낮다면 소규모이지만 결속력이 강한 팬덤에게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점에서 진해성과 같은 팬덤의 활동성이 높은 참가자들이 오히려 강점을 보일 수 있습니다. 숫자의 오해. 팬카페 회원 수는 단순히 숫자로 보일 수 있지만 이는 가입 시점, 가입 목적 등에 따라 왜곡될 여지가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단순한 호기심으로 가입하거나 특정 이벤트로 인해 한순간 회원 수가 급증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숫자가 실제 충성 팬덤의 크기를 정확히 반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현역가왕 2의 성패를 결정짓는 핵심은 팬카페 회원 수와 같은 초기 데이터가 아니라 방송 진행 중 참가자들이 만들어내는 변수들입니다. 과거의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도 이런 변수들은 결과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무대 전략. 참가자의 무대 전략은 팬덤 크기와 관계없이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독창적인 선곡이나 파격적인 연출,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단숨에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아 팬덤의 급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역가왕 2의 참가자들은 기존의 스타일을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한 단계 진화한 무대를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조언합니다. 이야기의 힘. 이야기는 프로그램의 서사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참가자가 가진 개인적인 이야기, 극복 서사, 혹은 감동적인 가족 이야기는 팬들의 감정적 연결을 강화시킵니다. 예를 들어 송민준이나 김수찬처럼 현재 팬카페 회원 수가 중위권인 참가자들도 감동적인 이야기를 통해 단숨에 대중의 관심을 끌어모을 가능성이 큽니다. 제작진의 역할. 제작진은 방송의 서사를 구성하고 참가자의 매력을 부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정 참가자에게 집중적인 조명을 비추거나 감동적인 클립을 제작해 방송에 삽입하면 대중의 관심을 끌어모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편집 방향은 참가자들에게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현역가왕 2에서 팬덤은 단순한 지지층을 넘어 참가자의 성패를 좌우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팬덤의 책임과 역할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투표 참여. 팬덤은 단순히 회원 수만으로는 참가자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팬들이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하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홍보하며 다른 팬들을 독려하는 활동이 필요합니다. 팬카페 회원 수 1위를 차지한 최우진과 2위를 기록한 진해성 팬덤의 경우 이미 탄탄한 기반을 가지고 있지만 이들이 투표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최종 우승을 놓칠 가능성도 큽니다. 온라인 활동. 팬덤은 프로그램 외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팬들의 소셜미디어 활동, 팬아트 제작, 응원 메시지 전달 등은 참가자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강화하고 새로운 팬들을 유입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특히 중위권이나 하위권 참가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공정성 유지.
팬덤이 지나치게 열성적이거나 공격적으로 행동하면 오히려 참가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쟁 참가자에 대한 악플이나 비난은 팬덤 전체의 이미지를 손상시키고 참가자의 평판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점을 유의하며 건설적인 응원 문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팬카페 회원 수가 상위권에 속하지 않는 참가자들이라도 방심할 수는 없습니다. 황민호, 나태주, 강문경처럼 중위권 또는 하위권에 위치한 참가자들은 강력한 무대와 스토리를 통해 팬덤을 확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패턴 분석. 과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순위권 밖 참가자들이 프로그램 중반부터 급부상하며 최종 우승까지 차지한 사례가 빈번했습니다. 이는 참가자의 무대가 대중의 정서와 강하게 연결되었기 때문입니다. 기대되는 변수들. 팬덤의 재편성. 중위권 팬덤이 결집하거나 새로운 팬덤이 형성되며 기존 순위를 뒤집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별 무대. 프로그램 중반에 진행되는 특별 무대나 팀 대결에서 독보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인 참가자들이 순위 반전을 이뤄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역가왕 2는 단순히 팬카페 회원 수의 경쟁이 아니라 참가자와 팬들이 만들어가는 드라마의 장입니다. 팬덤의 크기와 충성도, 참가자의 무대 전략, 방송 제작진의 연출이 어우러져 프로그램의 서사를 만들어갑니다. 팬들에게 남긴 메시지. 트로트 팬들에게 한 표는 단순한 투표를 넘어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에게 주는 꿈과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팬들의 투표 참여와 응원이 없다면 참가자들은 최선을 다한 무대를 선보이더라도 좋은 결과를 얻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팬 여러분, 좋아하는 가수의 꿈을 지지하기 위해 적극적인 투표와 활동을 이어가세요. 그리고 대회의 변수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드라마를 기대하며 현역가왕 2의 무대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 대회의 승패는 숫자가 아닌 팬들의 열정과 참가자들의 노력이 함께 만들어내는 서사에 달려 있습니다. 트로트 팬덤의 진정한 힘을 보여줄 때입니다.